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속마음 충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음하면 마음심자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마음심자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속마음일까요? 자, 여기서 보면 옷자가 보이고 옷의 자가 보이고 그 다음에 주자도 좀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운데 중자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군사들에 의해서 강도들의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신 왕이 계신데 주죠. 그분은 여기서 보면 큰 대자가 보입니다. 큰 대자 보이죠. 발을 상하시고 큰 자가 오셨는데 발을 상하시고 십자가에 땅 위에 십자가에 달리셨다. 왜 달리셨죠? 우리에게 가죽 옷을 주시기 위해서 달리셨다. 그래서 가죽처럼 되셨다. 이런 뜻이라 그랬죠. 자, 그리고 겉옷이 벗겨지고 제 그 표자 하신 거 말씀드린 거 보셔야 됩니다. 자, 주가 있는데 그분의 옷이 어떻다고요? 예, 겉옷이 벗겨졌다. 주와 관련된 옷이 뭐라고요? 겉옷이다. 벗겨지고 나누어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고요? 속옷이 제비 뽑아졌다. 그래서 속옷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큰 자의 옷과 관련돼서 가운데 있는 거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속옷, 뭐 그 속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음이 들어가는 거죠. 옛일로 군사들이 조롱하고 어둠이 임할 때에 피골 상접하여 우리에게 주실 가죽옷처럼 되실 때 어떻게 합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처럼, 가운데 백합화처럼 크게, 큰 대자 보이죠? 그죠? 크게 부르짖으셨다. 이게 날일자가 누움으로 메시아가 죽었다. 해가 빛을 잃었다. 그 다음에 부르짖을 혼자 보이죠. 입구자가 두 개 보임으로 크게 부르짖으시고 운명하셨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휘장 가운데가 찢어졌다. 그래서 가운데 이런 뜻이 있죠. 자, 속옷 가운데 벌써 다 설명됐죠. 그런데 이 휘장이 찢어진 걸 히브리서 뭐라 그럽니까? 메시아의 육체가 쪼개졌다. 그가 가죽이 남은 게 주시고 우리에게 옷을 주시고 쪼개진 제물이 되셨다. 그래서 보면 요셉의 옷이, 그 옷이 어떻게 됩니까? 채색 옷이 찢어지죠. 휘장이 어떻습니까? 예, 청색, 자색, 홍색, 가는 꼼베실로 되어 있죠. 똑같은 겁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야곱이 그 옷을 찢는다. 자, 휘장이 찢어진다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메시아가 이렇게 육체가 찢어지고 죽었다. 이런 의미가 있지만 또 하나는 야곱이 옷을 찢음으로 하나님의 그 마음, 슬픈 마음, 아들이 죽었을 때 슬픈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죠?
그때 휘장 가운데 새로운 살길을 여셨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것이 왜 속마음이 될까요? 자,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 이르면 영혼을 아버지께 드리죠. 여호와의 기뻐하신 뜻을 성취한다. 정성스럽다. 착하다. 하나님 예수님이 이 메시아인 이스라엘 왕이 착하다는 거죠. 영혼을 속건제물 드림으로 백성의 죄를 용서하며 그의 가죽옷으로 덮어 의롭게 하셨다. 그 살길을 여신 거죠. 원수가 영혼을 그때 이제 그분의 마음이 어떻는가. 십자가에서 그분이 부르짖죠. 옷을 주시고 그 가죽옷처럼 되셨을 때 그때 그분이 하나님의 부르짖습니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면 내 영혼을 땅에 엎드려서 나를 죽은 지 오랜 자같이 고가 보입니다. 나를 암흑 속에, 옛날에 없었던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내가 환난과 고통과 수치 중에 있습니다. 벌거벗겨지면 수치 중에 있습니다. 겉옷이 벗겨지고 속옷이 벗겨지고 있습니다. 그때 뭐랍니까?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속이 나오죠. 속, 마음이죠. 내 마음이 속에서 참담합니다. 그분이 어떻다고요? 그 이스라엘 왕의 마음이 어떻다고요? 정말 참담하고 제 속에서 상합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시편에 또 다른 구절에 이래 나옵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픕니다. 마음이 내 속의 마음 어떻다고요? 심히 아픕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보면 통곡과 눈물과 간구로 손을 올려드렸다. 자, 그분이 그 가죽옷이 되셨을 때 하나님께 어떻게 한다고요? 부르짖는데 그때 휘장이 찢어지면서 그분이 육체가 찢어지면서 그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예, 그 속마음이 어떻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옛 일을 기억하고 엎지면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립니다. 이게 시편 143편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속마음이 속에서 상합니다. 참담합니다. 아픕니다. 그리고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통곡과 눈물로 슬픔으로 간구를 드립니다. 왜 슬픈지 나중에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기 백성들의 종으로 당하고 겉옷이 나누고 속옷이 제비 뽑혀서 벌거벗겨져서 피골 상접하여 가죽옷처럼 되셨다. 이런 뜻이죠. 그때 이걸 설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내 속마음은 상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중간이죠. 충성된 마음이죠. 이름으로 자기 백성에게 휘장 가운데로 살길을 내므로 그들의 수치와 죄를 가리는 겉옷을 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고 백성을 구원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슬픈 마음, 통곡과 눈물을 왜 흘리십니까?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분의 슬픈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것을 부르짖음으로 십자가 상에서 해가 빛을 잃을 때 가죽옷이 되셨을 때 부르짖음으로 그 슬픈 마음을 표현하였다. 그리고 휘장이 둘로 찢어졌다. 이게 뭐죠? 휘장이 찢어진 건 똑같은 게 표현이 뭡니까? 겉옷이 찢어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슬픈 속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백성들이 죄 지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예, 에스라가 겉옷을 찢죠. 속옷을 찢죠. 백성들이 모두 죽게 됐을 때 모르드개가 겉옷을 찢죠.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 성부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한 건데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 판단할 때 겉옷을 찢죠. 그죠? 이것은 슬픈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자, 그 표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인데 주의 마음을 나타내는 겉옷을 찢을 때에, 그러면서 그분이 부르짖을 때 그 마음은 무슨 마음이죠? 슬플 애자가 보이죠. 슬픈 마음이다. 백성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고 슬퍼하는 마음으로 겉옷을 찢듯이 휘장을 찢고 자기 육체를 찢으셨다는 거죠. 군사들이 말하기를 이때 정령의이다, 바르다, 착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이럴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보면 다시 조금 요약하면서 보겠습니다. 자기 땅을 사랑하신 여호와가 <clears throat> 여호와의 날에 이스라엘 가운데 오셔서 옛적에 없었던 어둠이 임할 때 해와 달이 빛을 잃을 때에 용사처럼 해산한 여인처럼 부르짖으셨다. 자기 땅에 오셔서 주가 겉옷이 되시고 겉옷을 우리에게 주시고 겉옷이 벗겨지시고 속옷이 제비 뽑아지고 휘장 가운데 찢어지면서 가죽옷이 되셨을 때 자기 겉옷을 찢으시는 마음으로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통곡과 눈물로 부르짖습니다. 왜 부르짖습니까? 죽어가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내 영혼을 구원하여 주셔서 나를 의롭게 하시고 높은 자리에 세우셔가지고 자기 백성들에게 내가 옷을 주어서 가죽 옷을 주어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눈물과 통곡으로 부르짖고 계십니다. 그죠? 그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금식하고 울며 통곡 애통해라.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라. 너희 속마음을 내게로 돌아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겉옷을 찢지 말고. 자, 그분이 겉옷을 찢고 휘장을 찢고, 휘장이 겉옷이라고 그랬습니다. 겉옷을 찢고 하나님께 통곡과 눈물로 자기 백성들의 죄를 부르짖으실 때 그분의 속마음은 참담하고 힘들고 아팠죠. 그죠? 자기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아팠습니다. 그럴 때에 너희 백성들은, 그 땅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 옷을 찢지 말고 속마음을, 마음을 찢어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것이 속마음, 참마음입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이 글자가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십시오. 주께서 우리에게 겉옷을 뺏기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어둠이 임할 때에 통곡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그들에게 내가 옷을 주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살 길이 열리고 휘장 가운데 그 찢어진 겉옷, 그죠? 휘장 가운데 휘장이 찢어지면서 우리가 그 가운데 살 길이 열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옷을 찢지 말고 겉옷을 찢지 말고 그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 우리를 위해서 통곡하시는 예수님의 속마음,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그 글자를, 말을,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귀한 글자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